안녕하세요. 리미예요. 여름 이벤트에서 얻는 시크릿 포탈이 잘 나오는 것 같죠? 벌써 샤이니 포세이돈을 얻으신 분도 계실 거고 저처럼 그냥 포세이돈을 얻으신 분도 많으실 텐데요. 제가 샤이니를 얻어보기 위해 탈을 모아봤습니다. 많이는 아니고 11개를 모아봤는데요. 과연 샤이니가 나올까요? 그리고 시크릿 포탈에서 파티원들도 캐릭과 C4를 먹을 수 있을까요? 같이 확인해 보시죠. 포세이돈의 결과가 중요하니까 결과만 볼까요? 과연? 11개의 포세이돈이 반짝반짝 빛나는 포세이돈이 하나도 없는 그냥 포세이돈만 나왔네요. 하, 저 정말로 운이 안 좋은 걸까요? 파티원들도 하나도 얻지를 못했네요. 이번 시크릿 포탈에서는 얻을 수가 없는 걸까요? 아니면 확률이 엄청 낮은 걸까요? 여러분, 제 운이 상승할 수 있도록 좋아요로 화답해주세요. 하하, 그럼 저는 포세이돈 나눔을 할 수 있도록 던전 돌러 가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노각성 포세이돈을 얻으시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미리 재료를 사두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당첨이 먼저라는 거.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리바.